많이 커진다고는 하는데 가정 내에서는 ornate가 제일 커.
네.
그냥 이 통만하게밖에 안 커요.
진짜요?
네.
아, 개구리야. Emperor newt도 있어요?
네, 이게 지금 가을 형이 선물로 주셨.
와. 와, 진짜 나의 꼬리 잡고 때. 네, 안녕하세요. 생물탐험대 생생생생생생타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일반인인데 끝판왕이야. 무슨 끝판왕? 왜 끝판왕이에요? 고등학생이 키우는 지금 브리딩 룸 생물방에 나와 있는데, 그리고 이쪽에 보면 와, 이 친구도 팩맨이 여기 다 있네요.
네, 여기가 이제 이번에 번식된 개체고요.
아, 진짜요?
네.
<laughs> 번식돼가지고 남아있는 아이들?
그냥, 네, 그냥 분양 안 하고 키우고 있는 애들이에요.
네.
대략 어디지, 얘네가? 얘네도 번식된 개체들이에요. 얘네는 여름쯤에 한 8, 9월 달, 아, 5월 달에 번식돼가지고 키우고 있는 사무라이 블루길이에요, 얘네도.
네. 와, 얘 다 사무라이 블루예요?
네.
와, 사무라이 블루가 지금 이 친구도 그럼 분양하시면 분양가가 혹시 어떻게 되나요?
10만원, 8만원, 8만원에 분양하고 있어요.
아, 진짜 너무 이쁘죠, 여러분들. 아, 키우고 싶다. <laughs> 아, 제가 진짜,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팩맨 꼬리 이제 없어진 아이들 데려왔다가 밥을 너무 안 먹어가지고 진짜 팔 떨어질 뻔했거든요.
네. 그래서 꼬리가 없어지고 이빨이 빠지고 꼬리가 완전히 흡수된 뒤에 그냥 살아있는 물고기로 바로 먹이 보충하면 편하고요. 네, 팩맨푸드로 먹이실 거면 옆면을 계속 비벼주면서 먹을 때까지 유도를 해줘야 돼요.
아, 그러니까요. 저 진짜, 제가 잠깐 이것만 쓸게요.
네.
저 진짜 애들 밥 먹일 때 어떻게 했냐면 <laughs> 이렇게 자꾸 으아, 먹어라 제발 이거를 제가 처음에 30마리 데려와가지고 진짜 <laughs> 그 30마리 줄 때 팔 떨어질 뻔했거든요.
근데 저도 처음에 붙임할 때는 좀 힘들고 나중에는 좀 쉽게 하는 편이에요.
네. 이런 친구들은 그냥 뿌려만 줘도 다 먹죠 지금.
네. 그리고 얘네가 수입온 애들.
아, 이 친구가 수입원 애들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가 수입온 애들인데 지금 대부분 다 분양 가고 이제 나머지 남은 애들이에요.
네. 이 친구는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요?
걔는 Brazilian horned frog라 해서 브라질 팩맨이라고 많이 흔히 불리고 있어요.
네. 이 친구들이 팩맨 중에서 가장 많이 커지는 친구들이.
근데 가장 많이 커진다고는 하는데 가정 내에서는 ornate가 제일 큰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가정에서 키우면 ornate가 가장 크고, 이 친구들도 커지긴 하지만 ornate보다는 좀 덜 커지는.
네. 야생에서는 얘네가 훨씬 더 크지만.
야생에서는 많이 커지고, 요 친구들도 제가 성체 아이들 봤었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먹성도 좋고 키우고 싶었는데 여보?
그리고 여기가 제일 작게 자라는 퍼시픽 팩맨들이에요.
아, 제일 작게라고 하면 어느 정도 커지나요?
네. 여기서부터 그냥 이 통만하게밖에 안 커요.
진짜요?
네.
<laughs> 팩맨이요?
네.
퍼시픽 팩맨.
네.
와, 진짜 너무 이쁘다. 뛰는 거 봐요, 여러분.
네. 그 중에서도 얘는 제가 국내로 최초로 수입한 애들이라 일반 퍼시픽 팩맨은 많은데 이렇게 patternless Pacific 팩맨은 없어요.
진짜요?
그래서 제가 저번부터 국내 최초로 데려온 개체들이에요.
그러면 이 친구들을 축양하셔가지고 또 브리딩을 하면 국내 최초?
네, 이미 다 예약이 됐어요.
아, 아쉽네.
수입하자마자 바로 예약이 돼가지고 그래서 지금 30마리 나가고 지금 이 정도 남은 거예요.
와, 와, 진짜 대단.
그리고
아, 진짜 여러분, 제가 신분증 체크 한번 해볼까요, 진짜로? <laughs>
얘가 아까 보여드렸던 ornate 팩맨의 베이비예요.
와, 이쁘다. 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진짜로. 와, 진짜 한번 아이들 번식되면 한번 또 오고 싶어요. 또 불러주실 거죠?
네,
<laughs> 그리고 옆에 보면 감자떡 친구가 있네요.
버젯 프록이에요.
<laughs> 여기 앞에 감자떡이 있는데 그 뒤에도 감자떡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 제가 버젯도 키우고 싶은데 너무, 개구리, 아, 진짜 키우고 싶다. 여기 와서 진짜 또 개구리 뽕 맞는 거 같네. 응? 아, 여보도? <laughs> 근데 여보가 케어 안 하잖아. <laughs> 누구, 누구, 누구? 아, 저기 화트프? 응. 아, 요거 비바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laughs> 아, 카멜레온? 우와. 오, 저기 안에 있네. 안녕. 여러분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laughs> 또 다른 방에 보면 와, 이렇게 지금 모니터 종류들도 있어요. <laughs> 지금 진짜 먹이 종류가 몇 종류예요. 얘네들 진짜 먹이려면 얘네들은 또 육식하잖아요.
네.
이 친구는 모니터 어떤 모니터인가요?
나일 모니터이고요.
네.
지금 이제 1m 10cm 정도 돼.
1m 10cm요?
네, 꼬리가 길어가지고 되게 길이가 꽤 많이 길어요.
오, 이 친구 혹시 tame?
네, tame 완변하게 돼 있어요.
진짜요?
네.
<laughs> 한번 꺼내서 보일 수 있나요? 나일이 tame이 진짜 힘들잖아요.
Tame은 돼 있는데 나일 특성상 tame이 돼도 얘가
네. <laughs> 와, 진짜 나일 꼬리 잡고 이렇게 빼는 거 처음인 것 같아요. 우와, 여러분들 진짜 예쁘죠? 나일 특성이 워낙에 싸납잖아요, 진짜 얘들. 와, 근데 <laughs> 저 꼬리 잡고 이렇게. <laughs> 와, 진짜 예쁘다. 진짜 모니터들은 이렇게 tame이 되면 진짜 끝판왕인데, 특히나 이렇게 나일 모니터. <laughs>
Tame이 돼도 이렇게 좀 해가지게 되니까.
그쵸, 네. 그래도 안 무는 것만 해도. <laughs>
여기도 나일 모니터인데 얘는 베이비 사이즈예요.
아, 이 친구도 열심히 tame 하셔야겠네요.
얘도 tame이 돼 있어요.
아, 그래요?
거위만한 것 뿐이지 tame은 완전히 돼 있어가지고.
물진 않아요, 얘도.
나일이 발톱이 나무 타고 다니는 아이들이라서 발톱이 엄청 날카로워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네. 아이고, 괜찮으세요?
네.
Emperor newt도 있어요?
네, 여기 지금 아은 형이 선물로 주셔가지고 키우고 있어요.
와, Emperor를요?
네.
<laughs> 역시 얼마나 어느 정도의 지위에 있길래 emperor를 선물로 받으실 정도면. Emperor 이 친구도 지금 고가잖아요.
네, 그쵸.
한 마리 있는 건가요?
네, 지금 한 마리 키우고 있어요.
Emperor도 그러면 브리딩 생각이 지금 있으신?
네, 만약에 성비만 있으면 솔직히 번식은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네.
네.
이 친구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타살.
<clears throat> 파이어 살라만다.
아, 파살이 있어요?
네, 여기에 지금 있어요.
안녕. <laughs> 너무 귀엽죠? 제가 진짜로 키우고 싶어요, 이 친구들은. 그래서 이 친구들 지금 한 마리 있는 건가요?
두 마리 있어요.
두 마리요?
지금 땅속에 있을 텐데 여기 있네요.
네. 와, <laughs> 아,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진짜 이 도롱뇽 중에서 가장 키우고 싶은 아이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타살이랑 파살 이렇게 두 종류. 여러분들 지금 보셨죠? 진짜 많은 아이들, 많은 생물들이 지금 여기 가정집에서 길러주고 있는 건데요. 지금까지 설명해 주셨던 그 끝판왕 고등학생 학생분이 옆에 계신. <laughs> 사장님 지금 학생분이시잖아요.
네.
근데 앞으로의 혹시 이제 성인이 돼가지고 뭐 앞으로 계획이 좀 잡히신 게 있으신가요?
네, 이제 제가 일단 성인이다 보니까, 이제 학생이다 보니까 성인이 되면 이제 군대를 갔다 와야 될 거 아니에요.
네.
<laughs> 그래서 군대를 바로 갔다 와서 이제 그러고 이제 샵을 차려볼 생각이에요.
아, 파충류 샵이요?
네.
와, 파충류 샵이 오픈이 되면 진짜 끝판왕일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아이들 정말 여러 종류의 번식 룸도 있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양서류 친구들은 또 그 폭포수 만들어 주셔야 되잖아요.
네, 그 레인 챔버가 있어야 돼요.
<laughs> 네, 또 그런 것도 있고, 그 아까 전에 말씀하셨을 때 직접 수입을 하신다고 했잖아요. 그럼 혹시 이번 연도에도 예정인 아이들이 있을까요?
올해는 이제 다 수입을 해서 이제 없고요.
네.
이제 내년은 봄쯤에 뉴트나 살라만다 예정은 있어요.
내년 봄쯤에.
네.
오, 뉴트하고 살라만다요?
네.
혹시 어떤 아이들?
일단은 tiger salamander morph나 fire salamander terrestris 그런 애들이나요.
네. 네.
아니면 newt는 라오스 같은 좀 고가 애들을 키워보고 싶어서 수입해볼 생각입니다.
라오스. <laughs> 그러면 아까 봤던 emperor하고 emperor도 그러면 가능한가요?
네. 네, emperor나 crocodile newt도 한번 찾아보고 있어요.
와. 영상을 보고 있는 구독자분들도
네, 근데 그렇게 해서 제가 원래 예약을 받아보려 했는데 예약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나 아니면 지인들이 하고 싶은 애들로 많이 찾아드리고 있어요.
아. 아니 근데 요즘에 타이거 살라만다나 파이어 살라만다 그리고 emperor, 그다음 라오스 이런 아이들이 요즘에 각광받고 있잖아요. 또 진짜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엄청 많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요즘에 양서류 친구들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살라만다 친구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가지고 이 영상을 보신 분들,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내년 봄쯤에 아이들이 수입이 들어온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지금 말한 아이들 말고도 다른 친구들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거나 아니면 키우고 싶으셨던 분들, 그리고 키우고 싶은데 국내에 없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찾아봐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와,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디다가 말씀을 드려요? 카카오톡?
네, 카톡이나 인스타나 아니면 카톡방으로 아예 연락을 주셔도 돼요.
네. 카카오톡, 인스타, 혹시 카페도 하시나요?
카페는 파사모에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고요.
파사모에서 활동하고 계시고 아이디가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트리커로 활동 중이에요.
트리커?
네.
여러분들 파사모에서 트리커로 활동 중이시고 그 다음에 카카오톡 아이디는 요 밑에 나오고 있죠? 카카오톡 아이디 혹시라도 지금 말씀드린 아이들, 그 다음에 타이거 살라만다, 파이어 살라만다, 뭐 emperor, 라오스 newt, newt 종류부터 해가지고 많은 아이들, 양서류 친구들까지 해서 만약에 필요하신 아이들 또는 도마뱀도
네, 도마뱀은 저희도 이제 수입 예약을 받고 있어요.
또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마뱀 친구들, 파충류 친구들부터 해가지고 양서류 친구들, 그 다음에 살라만다 아이들까지 전부 다 구해 주실 수
있겠죠?
네. <laughs> 해가지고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하나 둘 셋 하면 안녕 하는 게 있는데 같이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laughs> 더 재밌는 영상, 더 유익한 영상, 더 신기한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